스노우볼입니다. 예, 코인원 이벤트 한번 공유 드릴게요. 기존 분들께서는 길드워즈, 그 다음에 헬로 우주인 참여해서 10,000원 전원 받아보실 수 있고요. 5,000원 500명 추첨해서 최대 15,000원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 기본 10,000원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신규분들 같은 경우는 2월 28일 내일까지죠. 신규 가입 시 22,000원 받고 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길드워즈 헬로 우주인 참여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기존 분들 위주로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리면 코인원 길드워즈 이벤트 오늘부터 진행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사실은 길드장은 지난주에 걸쳐서 이제 그 모집을 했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길드원 가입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면은 상금 및 혜택은 3월 31일에 준다 이렇게 돼 있고, 지금 현재 오늘부터는 길드원 모집 기간 3월 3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길드워즈 실제로 이제 그 거래 진행 기간은 3월 4일부터 17일이고요. 그 다음에 우승 길드 발표하고 리워드는 3월 28일부터 3월 31일까지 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거래 많이 해서 그 높은 등수 노려보는 것보다는 길드워즈 참여만 해도 전원 10,000원 상당의 비트코인을 주는 것, 이거 한번 진행해 보실만 하고요. 그 다음에 신규 분들께서는 500등 안에 들면 추가로 1만원을 더 준다고 했는데 이 부분도 조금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사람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요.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1만원 받아보시는 거 진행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오늘 할 일은 길드 가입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길드 가입만 하시면 되고, 실제로 거래는 아까 길드워즈 기간에 진행하면 되니까 오늘부터 3월 3일까지는 길드 가입만 진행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래도 약간 이제 한번 맛보면 지금 여기 보면은 다음 이러한 기준에 어긋나면은 최종 랭킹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10,000원 받기 위해서는 한 이 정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조건은 출금의 50% 이상은 출금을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종료 시점에 평균 잔액이 10만원 이상 유지하고요. 그리고 거래량은 30만원 이상 채우기, 이렇게 조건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3월에 실제로 이제 그 거래 기간 동안에 넉넉하게 11만원 정도 입금해 두시고, 만약에 이미 11만원 이상이 지금 현재 있으면 추가 입금 불필요하죠. 아무튼 11만원 이상 입금해 놓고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15만원 정도 매수, 15만원 정도 매도해서 총 거래액은 30만원 이상을 맞춰 놓습니다. 총 거래는 30만원 이상을 맞춰 놓고 매도 상태, 예수금 상태로 놓은 상태에서 이제 그 마감, 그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0만원 거래 시 수수료 0.2% 반영하면 600원 정도 손해가 날 것 같고요. 틱 손실 조금 더 있겠죠. 그 600원 비트코인으로 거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600원 손해 나고 만원 정도 받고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거래는 3월 4일부터 3월 17일까지 진행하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3월 17일까지는 10만원 이상 잔고는 유지해야 된다. 예수금 상태니까 바뀔 건 없으니까 11만원 정도 입금하고 매수매도 하고 진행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하고 추가로 특별 이벤트로는 길드에 참여하지 않는 경우에는 1위 길드를 맞추면 1천만원 N빵으로 나눠주는 이벤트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는 앞서 설명드린 1만원 받는 게 좀 더 쉽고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부터 3월 3일까지는 길드 가입만 진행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도 길드장을 신청을 했지만 길드장을 탈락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길드 가입하고 아무 길드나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길드 아무데나 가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가입까지만 하고 실제로 거래는 3월 3일에 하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이벤트 헬로 우주인 이벤트이고요. New 프로필 변경하고 airdrop 받자. 2월 26일부터 3월 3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이고요. 이거는 여기 보시면은 그 아케이드 쪽으로 들어가셔서 내 그 정보 들어가신 다음에 프로필 변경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 페이지에서 댓글 남겨주시면은 응모가 되는 이벤트이고요. 5,000원짜리 온도 코인 airdrop으로 주는 이벤트 500명에게 주는데요. 추첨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혜택은 3월 12일에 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진행하는 거 간단히 한번 말씀드리면 하단에 아케이드 들어가시고요. 여기 우측 상단 내 정보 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프로필 바꿀 수 있게끔 이렇게 설정 톱니바퀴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눌러 주시고 내 프로필 원하는 그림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본 이벤트 페이지 아래로 내리시면 댓글 작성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댓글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이제 기존 고객분들 진행하시는 이벤트, 그 다음에 신규인 분들 같은 경우는 2월 첫 거래 이벤트로 2월에 가입하거나 휴면 고객 대상으로 2월 14일부터 2월 28일까지 내일까지 진행하시는 이벤트이죠. 거래하면은 <clears throat> 2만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줍니다. 2만원이기 때문에 신규인 분들께서는 이번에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벤트 코드 등록하시면 되고요. 2502 FIRST TRD 이렇게 이벤트 코드 입력을 하게 되면은, 그리고 매수 또는 매도 관계없이 첫 거래 진행하게 되면은 2만원 받는 이벤트이고요.
2만원은 3월 14일에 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이렇게 복권을 긁어볼 수 있는데, 복권은 여기 보시면은 최소 2,000원 이상 받아보실 수 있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신규 분들께서는 복권까지 긁어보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신규 분들 혜택 챙겨 봐주시고, 신규 분들은 이렇게 챙긴 이후에 아까 그 길드워즈하고 그 다음에 그 프로필 바꾸는 이벤트까지 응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